경기도 연천군 연천읍 고문리에 위치한 재인폭포는 유네스코 한탄강 세계지질공원으로 지정되어 있으며 재인폭포는 연천군 대표적인 자연지질 관광지로 연천 구경 중 제1경으로 첫 번째 경관으로 꼽히는 으뜸가는 명소이다. 폭포 주변에는 유리 투명 바닥 전망대로서 협곡과 폭포 아래를 한눈으로 내려다볼 수 있다. 주상절리 위를 가로지르는 길이 80m 폭 2m의 흔들다리가 놓여 있어 폭포 주변을 가까이서 바라볼 수 있다. 재인 폭포의 높이는 약 18m. 현무암 주상절리 절벽 따라 떨어지는 폭포의 장대한 경관과 어우러져 천지연 폭포에 비견될 만큼 아름다운 풍경을 자랑한다고 한다. 주차장에서 폭포까지 약 1.2km 거리를 셔틀버스를 운영, 노약자나 어린이 등 이동수단으로 편리하게 이용되고 있다. 주차장부터 폭포 주변까지 약 2.5km 산책로 정비된 숲길에 중간중간 벤치와 포토존이 있어 무리하지 않는 범위에서 산책을 편안히 할 수 있다. 2025년 6월 25일 만만세.